자, 다음 과제 한번 넘어가 볼까요?
네. 와.
이거 내가 당첨! 자, 백현이가 불러주는 최유리님의 숲 불러주기. 목소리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. 너무 좋아하는 노래라 너무 좋아하는 백현이가 불러주는 거 꼭 듣고 싶어. 흐항. 가사가 있대요. 아니에요. 더 넘겨주세요. 더 넘겨주세요. 더. 더. 아, 여기부터 할게요. 아, 잠깐만. 아, 숲이 아닌 바다이던가 옆에 너무 높은 나무가 있길래 하나라도 분명히 하고파는 이제 물에 앉으려나. 끝이에요? 이게 끝이에요? 뒤에 뭐 더 있지 않아요? 그죠? 아니 뭐야. 아무튼 다시 불러볼까요?
네.
여기가 뭐지? 숲이 아닌 바다이던가 옆에 높은 나무가 있길래 하나라도 분명히 하고파 난 이제 물에 물에 앉으려나. 네, 아무튼 모르겠습니다. 여기 노래 아는 사람 있어요?